반갑습니다. 포스코퓨처엠 출발해 볼게요. 자, 역시나 포스코 그룹은 프리미엄이 남다르다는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반등도 시원하게 나오고 있죠. 자, 이제 어, 저 어느 정도 저점을 다졌고 이백사십일 선 일 년간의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어, 강한 무빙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바닥에 찍고 이십삼만 원 찍고 벌써 삼십오만 원까지 어, 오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벌써 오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여러분들 그동안 워낙 많이 올랐다 보니까 이게 티가 안 날 수 있지만 사실 굉장히 많이 오른 거고, 자, 이제부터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수 있다. 지금 이차전지 섹터가 전체적으로 조정이 나왔을 때, 모든 종목들이 조정이 나왔을 때 포스코 그룹에서 먼저 이렇게 선빵 시원하게 때려주면 기세 좋게 올라갈 수가 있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어, 대응 잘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우리가 원하는 강력한 슈팅, 사십만 원 선 돌파하는 슈팅을 기대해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뭐 제가 여러 가지 설명드리고 있지만 원래 추세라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이 대기업들, 대기업들은 한번 반등이 나오면, 한번 슈팅이 크게 나온 종목들은 워낙 강하게 오른단 말이에요. 지금도 바닥 대비 오십 퍼센트가 올랐는데 요거 차트로만 보면 이게 뭐가 오십 퍼센트 올랐나 싶을 정도로 차트가 별로 형편없어 보일 겁니다. 그만큼 많이 올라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보면 한, 어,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랐나 싶은데 오십 퍼센트가 올랐던 거죠. 자, 그러니까 지금부터 제가 이슈 보면서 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 퓨처엠을 검색해보면, 자, 대규모 수주 이미 확보했다, 어, 이런 소식도 나오고 있고요. 국내 유일 양극재 음극, 음극재 동시 생산, 요것도 상당히 큰 의미가 있어요. 항상 어느 섹터든 간에 국내 유일, 독점 이런 거는 매우 큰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양극재와 음극재를 동시 생산할 수 있고, 또한 미국의 공장 건설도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우리 이차전지 섹터의 수급을 계속해서 끌어오고 있는 포스코 퓨처엠이에요. 자, 포스코 퓨처엠 이제 중국 공급망 확대, 아, 요런 소식도 나오고 있죠. 뭐 여러 가지 여러분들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포스코 퓨처엠이 정말 좋은 기업이란 걸 느끼, 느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아무튼 지금 보면 우리 갭 여기 보면 항상 그렇습니다. 어느 종목이건 어느 상황이든 간에 기본적으로 룰은 똑같습니다. 여기 갭이 생겼습니다. 갭이 생기면 뭐다? 메꾼다. 이건 무조건 과학이에요. 자, 갭이 생겼고 상승 갭이 떠버렸잖아요. 그러면서 이 하락, 다시 한번 요거 갭을 메꿨죠. 메꾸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하락갭도 마찬가지, 상승갭도 마찬가지. 이렇게 중간에 붕 뜬 부분을 일단은 메꿨기 때문에 매우 안정적인 상태로 올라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추세가 어, 나, 나쁘지 않아요, 지금. 자, 이제 다음 구간, 다음 구간은 이제 사십만 원 선입니다. 요 사십만 원 선까지 올라오게 되면 이제 일봉상 백이십일 선까지 올라오게 되는데, 요 백이십일 선까지도 밟으면 이제 추세는 어떻게 된다? 하방에서 상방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이 장기 이평선이에요. 자, 백이십일 선은 육 개월을 말하는 거고 이백사십일 선은 일 년을 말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백사십일 선을 지금 여기 밟고 올라섰기 때문에 어 이제는 여기 초록색 선 사십만 원 돌파하게 되면 분위기는 완전 틀어 올리게 된다. 어, 끌어올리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닥권에서 거래량도 들어왔고 어느 정도 조정도 있었고 방금 말씀드린 대로 호재가 몇 개입니까? 자, 음극 대 음극, 양극 동시에 생산 가능한 유일한 기업이면서 그 다음에 대규모 수주도 확보했고 그 다음에 미국 공장 건립도 추진 중이고 뭐 하나 빼놓을 게 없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급도 보면 자, 수급도 너무나 예뻐요. 지금 포스코퓨처엠 오늘 하루 동안 외국인 기관이 쌍끌이 매수를 했고요. 우리가 한 달 기준 데이터를 보면 그래도 외국인 좀 많이 팔았고 개인들이 좀 많이 샀고 기관들도 사, 팔았다가 이제 다시 매수 전환을 했네요. 매수 전환한 건 또 의미가 있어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오늘 하루는 쌍끌이 매수가 나왔고 포스코 그룹이 아직까지도 우리 프리미엄이 살아있다. 어, 프리미엄이 살아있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상승은 불가피하다. 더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 큰손들이 아마, 아무래도 십이월이 되면 전체적으로 양도세 회피 물량이 좀 나오게 됩니다. 그 부분만 십이월 말에 좀 조심하면은 포스코 그룹주는 다시 한번 우리가 십이월, 십이월은 안정적으로 사십만 원 선만 딱 위로 올려주고 이후에 이제 일월부터 달릴 수 있는 구조죠. 자, 이런 친구도 알고 계시죠? 한번 달리면 워낙 힘좋게 시원하게 달리니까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부터는 굉장히 템포가 빨라질 거예요. 어, 그런 부분들만 여러분들 잘 노려도 되고, 자, 간단하게 지금부터 여러분들 어, 소개부터 제 소개 짧게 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저는 이십 년차 트레이더입니다. 일단은 증권사에서 오랜 기간 근무를 했고, 어, 수많은 실전 투자 대회 입상도 많이 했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어, 경제방송에도 많이 출연을 했었는데 사실 그런 게 저는 맞지 않더라고요. 저는 그러니까 속 시원하게 있는 것만 말을 하고 싶은데 계속해서 뭔가 포장해서 말하고 이런 걸 잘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저 말하는 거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 말 그대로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포장하는 과랑은 좀 맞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 거는 제가 항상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보다도, 어, 내년을 준비해야 되고 다음을 준비해야지 살아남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많은 경제단체, 어, 경제 여러 가지 뭐 증권사라든가 리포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경제 전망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에, 그에 맞춰서 정책도 나오는 것이고 그에 맞춰서 우리도 어, 주식시장에서 먼저 움직인다는 거죠. 모든 경제지표 중에서 어, 주식 가장 먼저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랜 경험, 이십 년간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경험을 했고 얼마나 많은 상황과 우여곡절을 겪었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살아남았고, 자, 살아남았다는 것은 그만큼 강하다는 증거가 되겠죠. 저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드리고, 왜 제가 투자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둘 살아 있었고 지금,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많은 것들을 드릴 수가 있었는지를 유감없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준비를 잘 해서 저와 함께 하신다면 남들보다 훨씬 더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제가 수익을 뭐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네 배 많이 준다 이런 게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 하락할 때, 시장이 하락할 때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하락에 특히 자신이 있다라는 거죠. 시장 하락 때는 여러분들 합니다. 가는 놈만 가는 거고, 그럴 때 시장 대응만 잘해도 여러분들이 다음에 사이클이 돌아서 시장 상승 흐름으로 바뀔 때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부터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준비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은 막 말이 너무 어려워. 뉴스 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공시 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그리고 특히나 다른 유튜브를 보면 뭐 기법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사실상 그런 건 의미가 없어요. 모든 것들은 동일합니다. 말이 길어지면 그것은 진짜가 아닐 확률이 높고, 진리란 것은 원래 하다 이거죠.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어렵지 않게 있는 그대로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따라오는데도 전혀 무리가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열심히 수익 인증해주고 계세요. 여러분도 할 수가 있고요. 제가 드리는 종목들 여러분들 그냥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전부 다 무료로 드림에도 불구하고 남들보다 어느 무료방보다 훨씬 더 퀄리티 좋다라고, 좋다라고 자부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결과로서 저는 증명을 할 것이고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이렇게 열심히 다들 수익 인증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시면 똑같이 제가, 그래서 지금부터 대응 잘하고 저와 함께 한다면 십사 년 굉장히 밝을 것이고, 그동안 돈 벌지 못해서 억울했나요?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다시 한번 남들보다 앞서 나갈 수 있는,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오늘 뭐 설명을 너무 좀 길게 드리는 건 아닌가 싶지만, 아무튼 지금 포스코 그룹 자체가 대부분 종목들이 반등 바닥 잡고 올라오고 있거든요. 날갯짓을 다시 한번 시작했습니다. 포스코 그룹 끝나지 않았어요. 끝나지 않았고 이제부터 달릴 구간만 잘 잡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한테 구독자 이벤트도 알려드릴 것이고, 또 하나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시장 대응할 수 있, 있을지도 다 알려드릴 건데, 자, 위에 번호 팔이삼구 오공일구로 여러분들 연락 주시면, 자, 첫 번째 강력 공시 종목 단, 단기 백 퍼센트짜리 종목 준비되어 있어요. 공시를 잘 해석해야 됩니다. 그리고 공시 해석에 따라서 수익 구간까지 끌고 가려면 아무래도 준비가 필요하겠죠. 짬밥이 필요하겠죠. 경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구간 잡아드리면 여러분들은 어, 공, 우리 단기적으로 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종목들 많거든요. 자, 그런 종목들 시원하게 달릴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열심히 하자 이거죠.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률 채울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다섯 종목 이상 진입부터 수익 실현까지 맨투맨 코칭이 진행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나요? 아까 수익 인증 보셨죠? 수익 인증 보시면은 보통 제가 다섯 종목에서 일곱 종목 사이를 끌고 가면서 대부분 종목들 크게 크게 먹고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달라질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다시 한번 볼게요. 포스코퓨처엠 호재가 많다라고 했죠. 자, 이렇게 많은 호재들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 특히나 바닥권에서 이렇게 예쁘게 올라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도 끝났죠. 이제 칠십만 원 찍고 이십삼만 원까지 빠졌습니다. 이 정도면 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상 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시 한번 올라오는 힘 매우 강할 수밖에 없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포스코 그룹주들 주목해야 돼요. 연말에 종목들이 마땅치 않은데 그래도 대기업 중에서도 이렇게 힘있게 올라가는 기업들이 있다면 꼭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지금부터가 중요한 거예요.